자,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알고 계셨을 겁니다. 클랜 상점 무기고 안에 모드레드가 완성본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그래서 요청을 또 해주셨어요. 진짜 대단한 사람들. 그래서 오늘은 모드레드를 가지고 한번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클랜 무기 리뷰한 지 오래됐고 사실상 클랜에 다시 복귀를 해갖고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 만한 게 아직 없었는데 모드레드로 아주 딱 걸렸지 뭐야. 모드레드 플레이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모드레드 확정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모드레드 무기 디테일 보고 가시죠. 태양 광선포를 닮은 무기 디자인에 신화급의 스페셜 클랜 무기로만 획득이 가능하십니다. 전투 특성으로는 불타는 효과와 중력, 화염 방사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발사 모션 보고 가실게요. 장전 모션 보고 가시죠. 무기 리뷰를 위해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을 위해서 비공개 게임에서 여러분들께 몇 가지 확인을 더 시켜드리고 본 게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명확한 비교 확인을 위해서 장비 효과, 모듈, 방어구, 장치, 펫까지 모두 빼고 오롯이 무기에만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드레드는 발사 속도가 빠른 편에 속합니다. 타 스페셜 무기에 비해서도 아무래도 화염 방사기와 방화 효과 때문에 빠른 속도를 자랑을 하고요. 탄창 용량 또한 사십 발로 적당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중력 효과가 있기 때문에 끌어당기는 효과가 있거든요. 역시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죠. 모드레드의 조금 더 확실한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 인간 실험체를 준비했습니다. 등장해 주시죠. 모드레드 현재 레벨 기준은 육십사 렙이고요. 앞에 있는 실험체와 저는 동일한 조건으로 서 있습니다. 아무런 효과도 없고 모듈 효과도 적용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끌어당기는 효과가 거의 안 붙는데요? 자, 거리적으로 어떤 효과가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는지 확인을 좀 해보고 싶어서 다시 한 번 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화염방사기 효과가 거의 이 거리상으로는 들어가고 있지 않죠. 제가 조금 더 진입해 보겠습니다. 한 발자국 반 갔어요. 정확히 에임을 갖다 대고 있는데도 아무런 중력 효과도 화염 방사 효과도 붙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거리가 되게 모드레드가 짧네요. 한 번 더 들어가죠. 이마저도 현재 이 앞에 있는 거의 세 칸 정도의 거리인데도 야, 지금 안 들어가는데 이거 너무 짧은 거 아니야? 두 칸.
죽나요? 안 죽네. 안 죽었습니다. 자, 두 칸 거리까지는 차이를 좁혀야지만 어, 기동성 두 칸 거리로 차이를 좁혀야지만 화염 방사와 화, 두 칸 거리로 시간을 좁혀야 두 칸 거리로 차이를 좁혀야지만 화염방사 효과와 불타는 능력이 붙게 되네요. 거의 뭐 이 정도면은 근접 무기 수준인데? 아, 짧게 인터뷰 가겠습니다. 혹시 모드레드 맞았을 때 본인이 뭔가 나에게로 이끌리는 그런 중력적인 느낌이 들었나요? 젠장. 갑옷을 입었을 때는 캐릭터가 버티기 때문에 끌어당길 수는 있지만 그게 나에게 과연 이점으로 작용할지에 대한 의문을 남겨뒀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모드레드 사용을 위해서 한번 본 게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게임에서는 과연 어떻게 작용을 할지 플레이적인 부분에서 어, 조금 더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중점으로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네요. 호... 일단은 기존에 아까 테스트하는 버전에서는 동일한 조건을 위해 갑바 그리고 펫, 가젯, 모듈을 모두 빼고 전투를 했기 때문에 지금 게임에서는 조금 다른 모습을 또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걸 중점으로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이 중력적인 부분이 과연 어떻게 작용을 좀 할지, 이거는 내가 야미? <laughs> 이건 좀 맛있고 작용을 할지를 좀 고민을 해봤는데 <clears throat> 어? 나한테 빠져나가지 못해! 오히려 얻어맞는데? <laughs> 근접 들고 두드려 패니까 그냥 끝나버리는데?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죠. 발견! 야, 이렇게 쓱쓱 죽어주면은 <laughs> 야, 이 무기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전혀 아니거든요? 제가 억지로 이 무기를 지금 억까하고 있는 게 아니라 확실해. 지금 봐봐. 매, 매한테 나가 떨어지잖아. 어디서 피를 다 깎고 와갖고. 팀 전투전에서는 그 팀한테 약간 어시 주기에는 딱 이, 이네요. 자, 내가 전투를 하려면은 근접을 해야 하는데 왜 셀까? <laughs> 어, 자꾸 이렇게 킬이 나니까 이 무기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내가 잘 쓰는 거야? 이 사람들이 약한 거야?
왜 괜찮지? 왜 킬이 잘 나지? <laughs> 나 조금 의아해. 내가 본 느낌이랑 달라. 항상 근데 본 게임이랑 또 테스트랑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좀은 감안을 하고 가는데 킬이 너무 잘 나네요. 어우, 플레이를 하면서 지금 느끼고 있는 점은 장단점이 확실하다는 겁니다. 장단점이 너무나 명확. 어, 저 지금 플레이하면서 명확하게 느꼈어요. 장단점이 너무나 너무나 확실하다. 이 점은 잠시 후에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죠. 일단 플레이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제가 지금 플레이를 하면서 느낀 점이 어떤 거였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드레드 총평입니다. 확실히 아까 말했다시피 장단점이 확실한 무기예요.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지속딜을 넣을 수 있고 팀 타격이나 데스매치 등의 난전 상황에서 모드레드를 사용한다면 어, 이만한 무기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난전 속에서 지속 데미지를 주면서 내 킬과 점수를 달달하게 챙길 수 있는 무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 대일 전투나 단일 전투에서 어, 최소한의 사람들이 에임전을 해야 될 때는 모드레드가 단점으로 부각이 될 겁니다. 왜냐면 한 발 한 발 장거리 싸움에서도 불가능하고요. 근거리에 난전이 많은 맵이나 또는 게임 스타일에는 모드레드가 나쁘지 않다. 하지만 장거리 싸움이나 일 대일 전투 등에서 모드레드는 단점으로 적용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플레이 스타일 그래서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여러분들 어, 모드레드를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리뷰 보시는 분들은 항상 알아두셔야 되는 게 모든 게 거의 근접, 지금 이제 곧 만렙인데 무기들이 만렙 기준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플레이 상황이나 전투 능력에 따라서 상이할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죠. 그럼.